안녕하세요, 윤민정입니다. 오늘 하실 동작은 가정에서 쉽게 셀프 마사지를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각 가정에서 구비되어 있는 폼롤러를 이용해서 등과 엉덩이, 허리, 종아리 같은 근육들을 가볍고 쉽게 마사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어를 이용해서 고관절의 움직임을 통한 본인이 밸런스가 맞는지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머리 뒤쪽 정수리에 폼롤러를 받쳐 놓으시고요. 자, 조금 더 안쪽으로 끌어당길게요. 양손으로 폼롤러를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그 힘으로 인해서 어깨 라인이 쫙 펴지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고개를 돌려줍니다. 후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고개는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척추 기립근이 시작되는 머리 뒤쪽, 뒤쪽 좌우에 있는 근육들을 내 머리 무게와 중력을 이용해서 눌러주고 있는 거예요. 후. 동작을 하시다가 한쪽이 조금 더 눌러지고 아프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그 부분에서 잠시 정지하고 호흡 들어가겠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깊숙이 누르는 느낌. 마시고 내쉬면서 깊숙이 머리가 무거워지는 느낌이 들 수 있게 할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서클을 작게 작게 그려요. 작게 작게 반대로 작게 작게 서클을 그리신 후에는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몸을 가볍게 꾹 누르고 천천히 제자리 내쉬면서 반대 제자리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 후 한 번 더 양손으로 바닥 꾹 누르는 자세 유지. 예쁜 어깨 라인 만들고요. 천천히 제자리 마지막 정지. 자, 이번에는 브라 라인 아래쪽으로 폼롤러를 가지고 올 겁니다. 견갑골 아래쪽으로 끌어당기기 위해서 팔꿈치로 폼롤러 끌어당겨 줍니다. 조금 더 내릴게요. 자, 호흡 마실 때에는 척추 길게 펴고 내쉴 때는 배꼽 끌어당기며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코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렇죠. 등 뒤쪽 허리가 완전히 늘어나는 느낌이 들 수 있게 할게요. 마시는 호흡에 팔꿈치 길게 펴고 팔꿈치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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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리고 내쉬는 호흡에 배꼽 끌어당기고 후 최대한 요추 부위를 아래로 꾹 눌러주는 거예요. 마시면서 하늘 위, 내쉬면서 배꼽 끌어당기며 허리 꾹 누르고 후. 그렇죠. 배 떨리는 거 보이실 거예요. 마시고 복근 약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주 깊숙이 자극을 주는 거예요. 복부 끌어당기고 그렇지. 마시면서 팔꿈치 위로 뻗는 힘. 내쉬면서 한 번 더 복부 끌어당기고 하. 마시고 한 번 더 팔꿈치 위로 끝까지 뻗어요. 내쉬면서 배꼽 끌어당기고 마지막 한 번 더 인헬하면서 팔꿈치 길게 턱은 당기고 턱 당기시고요. 다시 한 번 더 배꼽 끌어당기고 후. 천천히 중립 척추 만드신 후에는 자, 엉덩이 들어 올리고 아래 위로 근막 마사지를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엉덩이로 살짝 들어 올려 자신의 무게를 이용해서 척추 뒤쪽에 있는 큰 근육들을 늘려주는 동작입니다. 가능하신 분은요, 허리 끝까지 내려오셔도 괜찮지만 코어가 약하신 분들은 상부 쪽만 운동을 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동작을 반복적으로 하신 후에 코어가 강해지시면 가실 수 있는 만큼 가실 수가 있어요. 처음에 너무 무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왼쪽 오른쪽 골고루 골고루 눌러서 마사지를 하시는데 다리 십일자 정렬, 엉덩이 살짝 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길게 아래로 아래로 내려줍니다. 동작을 하시면요, 등 뒤쪽에 울퉁불퉁한 부분이 서로 매끄럽게 지나가면서 정리가 되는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굉장히 시원한 동작이고요. 하실 수 있는 만큼 호흡과 함께 동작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 엉덩이 아래로 내리고 엉덩이 매트 위에 내리신 후에는 천천히 다리 앞으로 뻗고 앉을게요. 그렇죠? 자, 이번에는 폼롤러를 두 무릎 사이에 내려놓으시고요. 자, 천천히 앞으로 나란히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내려가실 건데요. 평소에 운동을 하지 않고 약하신 분들은 다리 아래로 길게 쭉 뻗으셔서 그냥 내려가시면 되세요. 시선 배꼽 보고 허리부터 내려갈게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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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양팔 천천히 아래로 내려 엉덩이 들어 두 무릎 바닥에 폼롤러를 허리 쪽에 끼우겠습니다. 허리 쪽이에요. 장골능이 있는 상태에서 그 위쪽에 이 부분에 살짝 폼롤러가 오시면 치골이 아래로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완전히 꺾지 마시고요. 살짝 코에 힘 주셔서 잡고 살짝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왼쪽과 오른쪽으로 살짝 보내시면 골반의 뒤쪽에 이렇게 크게 붙어있는 허리를 잡아주는 근육을 눌러주는 거예요. 평소에 힐을 많이 신거나 좌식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 근육이 짧게 짧게 이렇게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굉장히 호흡이 멈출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다시 내쉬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마다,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관절의 가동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무릎을 너무 많이 쓰러뜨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 뭔가 아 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조금 더 오른쪽과 왼쪽의 느낌이 다르실 건데요. 조금 더 아픈 부위에 잠시 호흡 들어갈게요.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끌어당기면서 갈비뼈 끌어당기실 거예요. 자, 이번에 느낌 마시고 내쉬면서 온몸의 무게로 그냥 후 가라앉는 거예요. 마시고 내쉴 때 배꼽 끌어당기고 천천히 몸을 무겁게 아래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끌어당기고 온몸을 아래로 쭉 가라앉히는 거예요. 천천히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반대쪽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양손으로는 폼롤러가 빠지지 않게 살짝 잡아줄게요. 후, 둘, 후, 마지막 하나, 하나. 자, 좋아요. 자, 십일자 정렬로 맞춘 상태에서 엉덩이 들고 이번에는 엉덩이 쪽, 우리가 살이 제일 많은 엉덩이 쪽 부분에 걸쳐 놓으시고요. 아래쪽이 아니라 바로 위쪽이에요. 손바닥 전체로 폼롤러를 꽉 잡으면 이렇게 가슴이 예쁘게 펴진 모양이 나옵니다. 천천히 오른발 하나 들고 왼발 하나 들고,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배꼽 끌어당겨 예쁜 중립 골반 만들어 놓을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무릎을 쓰러뜨립니다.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왼쪽. 동작하실 때에는요, 무릎이 계단지지 않게 만들 거예요. 무릎이 계단진다는 말은 위쪽과 아래쪽에 있는 무릎의 높이가 같이 가셔야 돼요. 같이 가서 무게를 조금 더 받쳐주는 엉덩이 쪽에 실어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정확한 동작을 통해서 코어 근육을 조금 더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내실 수 있는 만큼 보내고, 그렇죠? 엑셀 내쉬며 당기고, 다시 내쉬면서 후, 두 무릎은 붙여서 사용합니다. 들고 마시고 내쉬면서 네. 가실 때는요, 폼롤러의 라인과 무릎의 라인과 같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이 동작도 마찬가지, 밸런스가 맞지 않으신 분들은 한쪽 엉덩이가 더 아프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본인이 더 아프다고 느끼는 쪽에서 정지하신 후에는 호흡 들어갑니다. 마시고 배꼽 끌어당기면서 온몸의 무게로 후 실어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이 계단지지 않게 위쪽에 있는 더 무릎 더 밀고 코어 근육 사용하게 되고요. 조금 더 깊은 딥 스트레치 들어가는 거예요. 마시고 배꼽 끌어당기고 후 마시고 내쉬면서 중력 라인 그대로 맞춰서 늘려주는 겁니다. 마시는 호흡에 들고 내쉬면서 반대쪽, 마시면서 들고 내쉬면서 반대쪽. 자, 중간에서는 이번엔 서클을 그릴 거예요. 요만한 양동이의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엉덩이 전체로 아래로 내리고 내쉬면서 아래로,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아래로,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고 아래로. 다시 한 번 더 내리고 들고 제자리 정지. 반대쪽 들어갑니다. 평소에 엉덩이나 하체 운동 많이 하셨던 분들 근육 많이 뭉쳐져 있을 텐데요. 그때 하시면 아주 좋은 동작이고요. 등산 후에도 동작하시면 많이 피로감이 풀리는 동작입니다. 들고 마시고 엑셀. 마지막 한 번 더 내쉬고 천천히 제자리. 중립 자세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한 발 한 발 아래로 내리며 엉덩이 들고 살짝 폼롤러를 다리 아래쪽으로 내려놓고요. 호흡 들어갈 거예요. 자, 손은 차렷 하시면서 머리 끝부터 엉덩이 끝까지 몸 등 쪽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릴리즈 늘려놨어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몸 전체가 바닥에 붙어서 편안해진 걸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동작을 반복해서 하시게 되면요, 이 동작들, 이 느낌을 근육이 기억을 하게 돼요. 그래서 바른 자세가 유지가 되는 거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끌어당기고 천천히 두 발을 폼롤러 위에 올리겠습니다. 자, 다리를 길게 쭉 뻗으시고요. 그렇죠. 편안하게. 이 상태에서 다리를 오픈시켜서 그대로 오픈시킨 상태로 끌어당기세요. 그렇죠. 두 무릎을 모으시고요. 다리 아래로 길게 뻗어요. 고관절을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동작이에요. 올라오실 때에는 다리가 구부러진 상태에서 구부러진 상태에서 끝까지 올라오신 후에 무릎을 모으고 다시 내릴 거예요. 그래서 고관절의 가동 범위가 평소에 좁아져 계셨던 분들은 이 동작을 하게 되면 고관절이 굉장히 시원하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더.
들고 마시고 제자리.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들어갑니다. 무릎을 먼저 오픈시키시고요. 다리 길게 쭉 뻗어요. 자, 다리 모으고 위로 끌어당기는 거죠. 먼저 오픈, 다음에 다리 길게 쭉 뻗고 위로 끌어당깁니다. 동작이 폼롤러가 발에 탁 붙지 않으신 분들은 살짝 다리 전체로 폼롤러를 꾹 눌러보세요. 살짝 눌러보고 마지막 한 번 더 다리 오픈, 펴고 모아서 끌어당깁니다. 천천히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내쉬며 꼬리뼈부터 척추 길게 펴고 한 발 한 발 내릴게요. 자, 다리 앞으로 길게 쭉 뻗어 앞으로 나란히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들어 rolling up. 그렇죠. 자, 이번에는 매트의 방향과 폼롤러의 방향을 같이 할게요. 꼬리뼈 끝부터 폼롤러에 앉아 놓으시고요. 다리는 십일자 정렬을 기본으로 하되 평소에 본인이 밸런스가 잘 맞지 않으신 분들은 다리를 팔자로 V 모양으로 하셔도 좋습니다. 척추 길게 세운 상태가 힘드시다고 하시면 살짝 구부러져서 편한 상태로 만들어 놓으셔도 좋아요. 앞으로 나란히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골반부터 아래로 내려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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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추 분절 운동 해주셔야 되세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두 다리는 편하신 만큼만 이렇게 몸 안으로 끌어당기시고요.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한 번 더. 팔의 무게를 이용해서 등 뒤쪽에 있는 견갑골 주변에 있는 근육을 마사지해주는 동작이에요. 팔의 무게와 중력 라인에 맞춰서 한 번 더 호흡을 이용해서 마사지. 앞으로 나란히 정지, 반대로 아래로 내립니다. 그리고 어깨의 움직임을 자기 원래 모양대로 찾아주는 거예요. 후, 평소에 숄더가 어깨가 많이 말려 계셨, 계셨던 분들은 이렇게 펴주는 동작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마지막 앞으로 나란히 해서 정지. 자, 손가락 열 개가 평행하게 놓으시고요. 그대로 팔꿈치를 내려 이렇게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천천히 손바닥을 내려 마치 위에서 봤을 때는 대문자 E 모양이 나올 수 있게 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팔의 무게로 그냥 떨어뜨리세요. 하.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의 무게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때 느낌이 좋으신 분들은 팔에 떨어지는 느낌과 그 범위가 다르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 무게 그냥 가볍게 떨어뜨리고 후.
마시고 내쉬면서 떨어뜨린 상태에서 이미 충분히 이완된 어깨에서 inhale 내쉬면서 팔꿈치를 갈비뼈 쪽으로 끌어당겨 주는 거죠. 완전히 아주 안쪽까지 deep stretch 들어가는 거예요. 들고 마시고 내쉬면서 끝까지 팔꿈치를 몸통 안쪽으로 끌어붙여 주는 거예요. 정수리와 코어는 계속해서 폼롤러를 누르고 있으셔야 돼요. 지금 이 동작을 하시면서도 흔들리는 분들 계실 건데요. 그런 분들은 골반과 허리로 폼롤러를 조금 더 눌러줍니다. 정수리 같이 눌러주시고요. Exhale down. 마시고 내쉬면서 끌어당기고 후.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끌어당기고 정지. 끌어당기실 수 있는 만큼 끌어당겼을 때 어깨 앞쪽에 이렇게 연결된 부분들 완전히 스트레칭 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평소에 숄 어깨가 이렇게 라운딩 돼 있었던 분들은 완전히 펴진다는 느낌 드실 겁니다. 둘, 셋, 네, 천천히 다시 대문자 E 모양 만드신 후에 손끝 먼저 세우시고요. 앞으로 나란히 하세요. 딥 스트레치 하신 후에는 반드시 풀어주셔야 돼요. 갑자기 다음 동작으로 들어가면 반대쪽에 있던 근육들 놀라실 수가 있습니다. 마시고 내쉬며 아래로 다시 들고 마시고 내쉬며 아래로 앞으로 나란히 반대 아래로 내리고 위로 만세. 동작하시면서 견갑골 사이에 있는 작은 근육들이 서로 부딪히면서 마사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천천히 아래로 내려 손바닥을 매트 위에 올려놓습니다. 팔꿈치를 띄워 놓을 건데요. 만약에 이 자세에서 흔들리거나 자꾸 떨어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팔꿈치를 바닥에 붙여 놓으셔도 좋아요. 하지만 본인이 조금 더 나는 밸런스와 코어 근육을 사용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팔꿈치를 띄워 놓으시면 좀 더 좋습니다. 호흡 들어갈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끌어당기시고요. 허리로 폼롤러를 꾹 눌러주세요. 임프린트란 자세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배꼽 끌어당기면서 허리 강화와 코어를 잡아주는데 좋은 동작이에요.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끌어당기고 임프린트 오른발 들고 왼발 들어요. 그 상태에서 두 무릎을 모을게요. 잠시 밸런스에만 집중합니다. 동작하실 때에요. 제가 이렇게 허벅지 무릎을 띄웠을 때 무릎이 벌어지지 않을 정도로 힘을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허벅지 안쪽부터 내전, 골반 기저부 근육까지 동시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제가 이렇게 힘을 주면 무릎이 떨어지시면 안 돼요. 다시 배꼽 끌어당기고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집어넣고 서로 끌어붙이세요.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끌어당기고 좋아요. 천천히 두 무릎의 간격을 골반 넓이로 하실게요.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며 배꼽 붙여서 허리 뒤쪽에 힘주고 다리 터치.
발끝 터치. 들고 마시고 천천히 올라올게요. 내쉬고 후. 이미 이 동작을 하시면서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척추 주변과 코어에 굉장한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들고 마시고 올라올 때는 천천히 내려간 만큼 천천히 올라오세요. Exhale. 터치. 그렇죠. 올라올 때 천천히 내쉬고 들고 마시고 내쉬고 복부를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깊숙이 눌러 척추 안쪽과 복부 근육, 깊은 근육 사용합니다. 마지막 정지, inhale 내쉬면서 천천히 한 발 내리고 한 발 내리고 후, 둘, 셋, 넷. 자, 이 상태에서요. 호흡 마시고요. 내쉬면서 시선과 몸통이 반대로 갈 거예요. 서로 롤링하면서 반대로 그리고 반대로. 그래서 양손 바닥으로 매트를 꾹 눌러줍니다. 반대로 롤링 하시면서요. 자기 중심을 찾아보는 거예요. 한쪽이 잘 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가는 근육들이 발달돼 있는 거죠. 다시 반대로 갔다가 다시 반대로 오는 동작. 다시 갔다가 정면 제자리. 자, 내려오실 때에는요. 어떻게 내려오시냐 하면 한쪽으로 몸을 쓰러뜨리면서 툭 떨어지시면 되세요. 그리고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요. 잠시 누워 계실게요. 자, 다리는 펴 계셔도 좋고요. 무릎을 구부리셔도 좋습니다. 이때 느끼실 거예요. 내 머리 끝부터 골반, 엉덩이까지 어떤 근육들이 얼만큼 편안해졌는지 한번 느끼고 내 몸에 있는 근육들, 그 근육들이 지금 이 느낌을 기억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만 끌어당길게요. 그렇게 해서 배 복횡근 수축만 계속 만들어주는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끌어당기고. 좋아요. 지금까지 가벼운 동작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폼롤러 트레이닝이었습니다.